네, 그리고 그 여론조작 문제와 관련해서도 그게 뭐가 문제냐. 실제로 그 여론조사 상에서 뭐 이러저러한 것들을 뭐 할 수도 있는 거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일 세게 해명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명태균 씨가.
그렇죠.
예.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건 생존 아니겠습니까?
<clears throat>
예, 이걸 돌파하고 생존하는 거.
명태균의? 예.
예, 그 점에서는 뭐 확실하게 일관돼 있고 어, 방향도 뚜렷하다고 봅니다.
음. 네.
음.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어, 국민의힘 스스로는 명태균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라고 음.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김건희 여사나 윤석열 대통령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고 결국에는 야당이 그 특검을 통해서 돌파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음. 국면에서는 특검은 또 어려운 상황 아닙니까? 대통령이 결정을 해야 되는 건데.
그냥 이 상태면은 쉽지 않죠. 그러니까 저는 어제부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갖고 있던 기대감은 완전히 버렸어요.
예.
어, 어제 그냥 노골적으로 무혐의 결정하는 거 보고 아유 이건 뭐 이제는 아예 뭐 어, 생각도 말아야겠다라고 결심을 굳혔고 분명히 특검법에 대해서는 끊임없이 거부권을 행사할 텐데 이게 어쨌든 재의결해서 통과가 되려면 여덟 표가 필요한데 지금 야당 이, 이대로 그냥 하던 대로 하면 계속 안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특단의 더 노력이 필요하다. 이게 아예 후보군을 한 열 명이고 스무 명이고 꾸려서 맨투맨으로 달라붙던지 좀 이성적인 사람들을 골라서 합리적인 사람한테 설득을 하던 읍소를 하던 뭐 아예 들러붙던지 아니면 정말 아, 어떤 대중의 힘을 보여주는 어떤 굵직굵직한 이벤트를 통해서 야 이대로 그냥 계속 이렇게 쉴드 치다가는 나까지 쓸려가겠다라는 공포심을 주던지
음. 네. 음. 예.
음.
뭔가 상황 변화를 좀 만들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음.
근데 제가 그 이번에 카카오톡 메시지에 오빠 논란 있지 않습니까?
네, 예.
화요일 날 한판 승부 그 씨비에스에 나갔거든요.
음, 음.
거기서 서정욱 변호사의 그 놀랄 발언을 들었어요.
어떤 발언?
아니 그때 친오빠다.
예.
그다음에 내가 그 친오빠를 만나서 직접 취재를 했다.
음.
명태균과 친오빠는 두 번 만났다.
네.
그래서 김건희 여사가 그걸 해명한 거다.
음, 음.
그때 만났을 때 일을. 근데 그 전날 사실은 대통령실이 내놓은 게 친오빠다.
네.
근데 하루 만에 어떻게 외곽의 변호사가 이렇게 완벽히 취재를 했냐고.
음.
그래가지고 순식간에 그래?
음.
취재를 했다고? 그런데 이준석이 거기서 왜 나와? 그러니까 그것만 해명을 못 하더라고.
네.
그거는 대통령실도 마찬가지였어요.
네.
그런데 그 다음날 명태균 씨가 정규재 티비 나와가지고 명, 저기 친오빠가 맞고 친오빠를 두 번 만났다.
음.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 거야.
음.
하루 만에.
네.
그 전에 뭐라 그랬냐면은 친오빠하고는 정치적 얘기를 할 상대가 못 된다 그랬거든.
네.
근데 다음날 얘기가 이렇게 변한 거예요.
아니, 저한테도 그랬어요. 뭐라 그랬냐면 명태균 씨가 그날 상당히 격앙돼 있었어요. 그래서 어, 김재원 의원이 그 엠비씨 시선집중,
그날이 언제요?
철장 뭐
예,
음.
얘기하고.
철창 속에 갇힌 개, 뭐 그 얘기 한 날, 어, 전화를 해가지고 선거 전까지는 오빠라고 어, 했지만 선거 후에는 오빠라고 안 했다니까요.
음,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근데 친오빠는 태어나면 그때부터 오빠거든요. 뭐 선거 전후를 가려서 오빠라고 부를지 말지를 결정하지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선거하고 하면 좀 격이 높아졌다 이 뜻인 것 같아.
않거든요. 네, 그렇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명태균 씨는 그날만 하더라도 이것은 친오빠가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을 지칭하는 것이 맞다라고 기자들한테 확인을 해준 거예요.
예. 음.
그런데 그리고 나서 또 입장이 바뀐 거 아닙니까?
바뀐 겁니다. 이건 확실히 바뀐 거예요.
예, 예.
그러면은 보라고. 바뀌는데 이 에피소드가 똑같잖아 말이.
음.
그리고 두 번 만났다 이런 정확한 얘기가 어떻게 그렇게 바로바로 나오고 싹 입이 맞춰지냐고.
음.
그때 내가 그리고 왜 이 말을 하려고 그동안 진보 내지는 중도 언론들하고 주로 놀았는데 갑자기 정규재 티비로 채널이 바뀌면서 이 그동안에 진보 언론이 자기를 괴롭혀왔다는 걸로 또 얘기를 하고 있단 말입니다.
네. 음. 음.
그리고 이 얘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 친오빠라는 얘기를 하려고 거기 나간 거야.
네. 음, 음.
어, 그게 애시당초 목적이었다고.
명태균 씨는 얘기해요. 자기가 선택한다고 매-, 얘기를 해요.
그, 그러니까.
주진우 라이브에서도 내가 주기자를 선택한 이유는 이러면서 말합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자기가 스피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언론을 취사 선택해서 만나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이제 강조하고 싶은 거는 어떨 때는 싸우는 것 같아 보이지만 뭐 잡아먹을 것처럼 얘기를 하지만은 이중 전략이라고요.
그렇죠. 명태균의. 예.
어, 그러니까 또 거래도 한단 말이요.
예.
그러니까 저기 지금은 그 뒤로 센 메시지가 하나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어, 그리고 전부 휴전 상태예요.
음.
그러면은 그게 이제 친오빠냐 아니냐 그 논란으로 싹 입이 다 맞춰지면서 자연스럽게 정리가 돼버린 겁니다.
음.
그런데 여, 이런 국면이 며칠 더 갈 수도 있어요. 한동안 더 갈 수도 있다고.
음.
이때는 또 다른 거래 시도를 하지 않는가 의심이 되는 건데 언제쯤 이게 또 국면이 바뀌냐 하면은 강혜경 씨 국회 출석할 때입니다.
그렇죠. 예.
예. 이때 가가지고는 이제 저기 뭐냐 본인은 출석도 안 하고 그랬는데 아, 다 증인 선서하고 위증의 발을 받겠다고 얘기하고 강혜경 씨가 증언하면 어떻게 되겠냐.
음. 네.
품격이 한 사람은 여야 의원들한테 시달려가면서 선서하고 양심에 따라 증언하겠다 그러면서 자기의 법적인 불이익도 받는 거예요.
음. 음.
그저 여론 조작이나 이런 조작에도 가담을 한 건데 이걸 고백을 하는 겁니다.
네. 음, 음.
그러면 국민들이 품격이 있고 진정성이 있는 거는 강혜경 씨구나.
네.
이렇게 충분히 인식하고 한 놈은 저쪽에서 그냥 전화만 하고 지 멋대로 하는구나.
음. 음.
이게 어떻게 격이 같습니까?
네.
아, 음, 제가 뭐 이제 열두 시가 넘어서 마무리를 하려고 했는데 단독 보도가 또 쏟아져 나와서 이거를 열, 열한 시 오십팔 분, 어, 지금 열두 시 이 분 지나고 있는데요.
이때 반응할 가능성이 있겠지. 어.
열한 시 오십팔 분 채널A 단독 보도가 나왔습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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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명태균 씨가 채널A 기자하고 통화를 했는데요.
어.
윤석열 대통령이 첫 번째 티비 토론 전 새벽에 전화를 직접 했다.
어.
예, 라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본인이 한 얘기는 총장님 오늘 낮에 티비 토론 첫 토론 하신다고 긴장이 되셔서 잠이 안 오신가 봐요 라고 말한 뒤 총장님한테 하나만 물어봅시다.
음.
검사하실 때 정치인들 취조하고 수사하고 이런 것 많이 해보셨지요? 라고 물었다.
음.
윤 대통령이 내가 많이 했지 그거라고 답했고 취조하고 수사하러 간다는 마음으로 가시면 누가 거짓말을 하고 참말을 하고 내 편인지 내 편인지 알 수 있다고 조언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어, 명 씨는, 어, 김건희 여사와 대선 당시 자주 통화를 했는데 에, 우리 집사람, 그러니까 명태균 씨의 부인보다 훨씬 더 전화를 많이 걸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부인보, 부인보다, 그러니까 명태균 씨 부인보다 김건희 여사가 명태균 씨한테 더 전화를 많이 했다는 거예요.
아니, 다시 한번, 다시 한 번만. 음. 음. 가족보다 더 가까웠다는 얘기예요.
그렇지. <laughs> 가족보다 더 가까운 사이가 명태균 씨 사이다라는 것이고, 아, 아, 이거 제가 단독을 뺏겼네.
어.
이 얘기는 저도 알고 있는 내용이었고요. 또 하나는, 어, 제가 이거 확인을 못해서 기사를 못 썼는데 방금 명태균 씨가 또 얘기를 했습니다.
음.
이게, 이게 자기가 얘기를 했는데 기사를 안 쓰면 딴 언론에 계속 얘기를 해요. 명태균 씨의 특징이 이제 제가 이거 확인을 안, 확인이 안, 민주당 쪽에 확인했는데 확인이 안 돼가지고 제가 기사를 안 썼는데 십구 대 대선 때 문재인 선대위에서 본인이 이제 임명장을 받았다는 거예요.
예.
에이?
근데 그 얘기를 또 오늘 했습니다. 방금 전에. 근데 어, 무슨 위원회인지를 얘기를 안 해서 뭐 제가 확인이 안 돼서 말, 보도를 못 했는데 어, 문재인 후보가 나한테 임명장을 줬다.
음.
그 이천십이 년 대선이죠.
문재인 선대위. 그렇죠. 문, 십구 대, 십구 대.
예.
십구 대면 십칠 년, 십칠 년
이천, 이천십칠 년.
십칠 년입니까?
십칠 년이요.
당선될 때, 예, 대선.
그렇죠. 어, 십구 대 대선 당시 민주당의 문재인 후보 선대위로부터 뭐 임명장을 받았다. <clears throat> 뭐냐면 직능본부 공정여론, 공정여론 활성화 특위위원장이다. 라면서 휴대폰에 담긴 임명장 사진 파일도 취재진에게 보여줬다는 겁니다. 어, 관련해서, 음, 당시 선대위 관계자는 명씨 얼굴 보도를 통해서 처음 봤고 직능본부 산하의 조직이 수십 개가 있어서 잘 모르겠다 이렇게 해명을 했다는 건데요. 어, 이 얘기도, 어, 명태균 씨가 지난주부터 이제 저한테 한 얘기인데 확인이 이제 안 되는 거 주, 중요한 것은 본인의 주장입니다. 이제 본인의 주장이고 이런 얘기를 이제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린 몇 가지 내용들 중에 핵심은, 어, 제가 이제 말씀드린 대로 진보 보수, 그다음에 여야 가리지 않고 정치인들을 두루 만나면서 어, 예컨대 트리플 크라운, 선거 때마다 출몰해서 정치인들에게 판을 짜고 하는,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정치인 본인은 이래요. 내가 정치인들을 찾아간 적이 한 번도 없다. 늘 정치인들이 나를 찾아왔다. 안철수도 오세훈도 이준석도 김종인도 다 나를 찾아왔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여권에서 <laughs> 야권으로까지 사태가 퍼질 수도 있겠다.
전형적인 물타기네요.
그렇죠.
예, 전형적인 물타기죠.
물타기죠. 예. 예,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집중해야 될 것은 명태균 씨가 어떤 식으로 공천에 관여했고 또 다른 형태, 뭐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국가산업단지
네.
네.
등 국정 개입이 있었느냐 없었느냐, 그게 누굴 통해서 가능했느냐, 이거에 집중을 하고 이걸 끝내놓고 뭐 과거에 또 딴 사람은 어땠느냐 그거는 추후에 논의하기로 하고, 지금 이 상황에서 이천십칠 년 대선 때 당시 민주당 쪽에 뭐 그 선대위에 임명장 받았다?
맞습니다. 음.
아니 선거 때 임명장은 수만 장 나가요.
그렇죠. 예.
그렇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건 예, 중요하지도 않고 그건 논외 아니면 추후 논의.
예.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예. 예.
지금 집중해야 될 것은 대통령 부부와 명태균 사이에 벌어졌던 일인데 자꾸 전형적으로 이렇게 뭐 홍준표도 찔렀다가 오세훈 시장도 찔렀다가 뭐 이런 식으로 자꾸 물을 타고 있는데 이거에 현혹, 현혹되면 안 됩니다.
음. 맞습니다. 아, 의원님, 아, 명쾌한 정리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보기에도 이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왜 명태균 씨가 문재인 선대위 얘기를 저한테 했겠습니까? 예.
음.
이건 물타기 네. 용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장윤선이라는 기자를 스피커로 활용해서 이제 판을 교란하려고 했었던 거예요.
네.
아, 뭐 이 정도 물이야 타줘야지 뭐 내가 보니까 그렇게 뭐 대단한 것도 아닌데 그럼 아메리카노가 물탄 커피지 그게 저기 뭐냐 그거 어떻게 그냥 에스프레소로 독해서 어떻게 먹습니까 그거.
물 타요? <laughs> 어떻게 뭐 서로 뭐 독해서 어떻게 먹어? 물을 좀 타서 먹어야 되나?
그럼 나같이 위장 약한 사람이 어.
아, 그렇군요. <laughs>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이제 김용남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지금은 여론조작, 그다음에 국정에 개입한 사실과 내용, 그다음에 명태균의 돈, 이 세 가지와 연동되는 의혹들이 명명백백하게 밝혀져야 된다는 사실인 음.
음. 음.
것이고요. 그다음에 추가적으로 밝혀야 할 의혹들이 있다면 그건 기타 등등의 영역으로 넣어서 어, 추가적으로 밝히면 된다. 핵심은 여기에 있다라는 점을 잊으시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방송 뜨거웠습니다.
음.
예.
몇 분이나 들어오셨어요?
아, 오늘은 근데 막 워낙 지금 법사위도 있고 막 여러 군데가 있어가지고,
특종도 나왔고.
음.
예, 그래서 만은 계속 넘고 있었어요.
아유, 그러면 상당하네.
만을 유지하고 있었고, 하여튼 잘 됐습니다.
네, 네.
예.
네. 아니, 법사위원들도 이거 보고서 해야 돼.
아니 법사위에서 제발
네.
어.
이건 적어도 내부자 거래는 된다는 거를 누가 좀 질의를 제대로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예.
예.
어? 김건희 사건과 관련해서 이게 그래 백 번을 양보해서 그냥 아무것도 몰라, 너무 너무 무식해서 아무것도 몰랐다고 치더라도 권오수가 도이치모터스 회장인 거는
예. 예. 예.
음.
적어도 알았으니까 음. 내부자 거래는 된다고 이게 누가 다시 한번 좀 지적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음. 음. 네. 하여튼, 아, 법사위가 좀 확실하게 이 내부자 거래 문제에 대해서 지적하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만 명인데 지금 좋아요가 칠천밖에 안 됩니다. 제가 그 정, 정영진 씨, <laughs> 정프로 말을 따서, 예, 꼭 좋아요, 어, 눌러주시고요. 나, 나가시기 전에 구독하기 버튼도 반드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주말 잘 보내시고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말씀 오늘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